맨유 잡자. 1.5개는 안 되는데 지금. 아유, 굴리트가 생각보다 멀리 있었네. 감사하고요. 바란으로 드리블. 홍철. 역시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레프트백이죠. 이게 바로 QE 드리블. QE 드리블. 와, 순간적인 가속 받아버리기. 아, 이제 나 오늘 진짜 잘하네. 오늘 피파 안 켰으면 후회할 뻔했다. 아이고, 늦었다 이건. 어? 날두가? 아유, 그래, 못 받을 줄 알았다. 혹시나 했다, 혹시나. 아, 안 들어오시네. 가마차기 길게.
고등리버풀 VV님 어서오세요.
나이스! 리버풀 이마이요. 이거 한 판 지면 방종할라 했는데 이거 제가 봤을 때 이번 거 승급까지 하고 가겠는데? 왜 이렇게 잘하지 지금? 아, 초콜릿을 집에 사다 놔야겠네. 오, 초콜릿 파워인가 이게? 배고파하고 초콜릿바 반 개 먹었는데 그거 먹었다고 이렇게 잘해지나? 도핑 효과가. 아우. 아유. 나이스. 사이드 주는 척. 아유, 이것만 연결됐어도. 자, 아, 이걸 뺏었어야 됐는데.
에헤이. 이게 어떻, 그렇지. PK인 줄 알았네. 아, 알았는데도 이건 못 막는다. 각이 너무 예뻤다. 방금 진짜 C키로 막은 건데 이게 파울이네. 진짜. 아! 이거 하면 안 되겠다. 이분 약간 접는 게 뻔하다. 야, 글로 왜 주니? QS. 아, 이걸 막네? 네, 들어가세요, 형님. 아유. 이렇게 아래로 한번 준 거. 거리 멀면, 아유. 야, 아. 저주받은 가로, 뭐야, 걷어내기였다, 방금. 감사하고요. 끝냅시다. 에이. 와. 사이드로 길게. 오케이. 잘 버텼다. 나이스! 전개 환상적이고. 티티오돈인데도 커브가 괜찮네. 티티오돈 주돈으로 써도 되겠다. TC89 이제.
어우, 바란. 저렇게 좀 티나게 크로스를 올리려고 하면은 이렇게 읽히는 게 있어갖고. 아이고. 와. 굴신. 왜? 페리시치가 이거 개멍청했네. 페리시? 딱 빼려고 하니까 또 커트해주네. 아래로 길게. 사이드로. 아유, 바로 패스가 안 나가네. 아, 이거. 근데 일단 2점 차이 나니까 고레츠카 넣고 조금 더 수비적으로 가자. 굳이 무리할 필요 없을 것 같아 이제. 2점 차이면 뭐. B 플랜 한번 갈까? 아! 굴리트한테 안 주고 뭐하니? 아이고. 아, 굴리트 들어올 줄 알았는데 안으로. 안 들어왔네. 아깝다. 무리할 필요 없어. 오케이. 여유롭게 그냥. 천천히 하자, 천천히. 오케이, 천천히, 천천히. 와, 돈 나가, 돈 나가. 아유, 이건 못 막지. 아, 이러면 고레츠카 넣은 게 바로 후회되는데. 한 골 정도 더 넣으면 되지 뭐. 아, 오케이, 파울. 감차. 나이스. 눈에는 눈, 이에는 이다 이거야. 그냥 찔러버려. 그래서 압박 벗기고 완벽한 각 만들어서 나이스. 나에게도 양발잡이인 크로스가 아닌 굴리트가 있다고. 어이구.
어우야. 받고 아래로 호날두한테. 아유. 아, 이번 판 cutback이 조금 후반 들어서 갑자기 안 나오네, 각이. 아이, 태클을. 오케이. 그렇지. 이건 누가 봐도 옵사이드지. 오케이. 아, 안 되죠. 걷어내 그냥. 아우. 오케이.